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과거 거짓 신인에 대해 돈 받고 허위 기사 써준 주간지 대표 징역형. 거짓과 악행은 과거부터. 네, 과거에 이천팔 년도부터 이런 일들이 있었다라는 이러한 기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팔 년도에 십이월 이십사일자 파이낸셜 뉴스에 보면은 이 교주가 에, 징역 일 년 육 개월이 확정됐다. 네, 이런 기사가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해야 할 부분이, 어, 이자가, 어, 십칠 대 대선 기간인 지난해 구월에서 십이월 무가지 신문, 주간지, 선거 공보, 방송 등을 통해 유엔 사무총장 후보로 뽑혔었다. 부시 대통령 취임식에 초청받았다. 이병철 삼성 창업자의 양자였다라는 등의 허위 경력과 박근혜 전 대표와의 결혼설을 유포한 혐의로 기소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원심은 이 교주가 범행을 부인하고 있고 자신의 잘못을 전혀 뉘우치지 않고 있어서 실형이 불가피하다라고 판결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번에는 이 본인이 반성문을 제출하고 그리고, 어, 본인이 혐의를 인정하고 범행을 자백했어요. 이심에서. 그래서 이제 집행유예가 떨어졌는데 이때는, 에, 징역 일 년 육 개월을 확정을 한 거죠. 근데 여기 보면은 박 전 대표와 이 교주의 결혼설 등을 기사화한 혐의로 에, 불구속 기소된 모 주간지 전 대표 강모 씨도 원심과 같이 에, 징역 유월에 집행유예 일 년을 선고했다라는 것입니다. 징역형을 받은 거죠. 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과거부터 이런 문제가 지속되어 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어, 연합뉴스, 이 당시에 이천팔 년도 오월 오일 연합뉴스 기사에 보게 되면은 잘못 반성 안 한다, 이 교주에 대해서 징역 일 년 육 개월이 선고가 됐다, 이런 기사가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은, 어, 이 돈을 받고, 재판부는 이 교주로부터 돈을 받고 이 교주의 허위 경력과 이 교주와 박 전 대표와의 결혼설 등을 기사화한 혐의로 불구속 기소된 모 주간지 전현직 대표, 이들에 대해서도 진실을 보도해야 할 책무를 다하지 않은 잘못이 있지만 반성하고 있다 해가지고 예, 징역 유월에 집행유예 일 년, 예, 이걸 이제 선고를 한 거죠. 그래서 이 돈을 받고 이 허위 경력 등 허위 사실 등을 기사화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자의 이런 행위, 네, 이러한 이자의 이런 행위를 우리가 잘 알고 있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 또 여기 보게 되면은 어, 이 당시에 연합뉴스 이천팔 년 십이월 이십사일 기사에도 이런 내용이 나와요. 네, 그러면서 이 허위 사실을 기사화한 혐의로 기소된 모 주간지 전 대표에 대해서도 이 징역형 집행유예가 떨어졌다라는 이러한 기사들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과거부터 있었던 팩트예요, 팩트. 네, 그래, 이뿐만 아니라 이제 이후에도 계속 이런 내용들이 예, 나오게 됩니다. 네, 이천팔 년도 이 폴리뉴스, 네, 이천십팔 년, 네, 이천십팔 년 폴리뉴스에도 보면은, 에, 여기도 이제 이런 내용이 언급이 됩니다. 네, 무가지 신문에 자신을 찬양하고 과장하는 내용의 광고를 내고, 그리고 이 박 전 대표하고의 결혼설 등 허위 사실을 유포한 혐의로, 네, 이때 이제 십 년간 피선거권이 박탈이 됐다, 이런 얘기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자가 이런 신문들을 과거부터, 예, 과거부터 이런 주간지 등 그 뭔가 좀 유명하지 않고 공신력이 없는 그런 신문들로 추정이 되는데, 이런 신문들을 이용해 가지고 돈을 줬으니까 받았겠죠. 그리고 허위 기사 등을 써주는 이런 못된 행위들을 해왔다라는 것을 국민들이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자의 그 위장, 그리고 거짓말, 이 악행, 이런 것들은 과거부터 계속 지속돼 왔다라는 부분들, 이 과거부터 이자의 이 거짓과 악행을 국민들이 명확히 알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보면은 소수의 그러한 언론들이 이자를 찬양하고 이자를 아주 그, 어, 훌륭한 사람으로 포장하는 그러한 경향이 있는데, 그런 에, 신문사들도 이런 과거의 행태들을 잘 읽어봐야 된다. 네, 과거의 이 행태들을 잘 따져보고 이자에 대해서 명확한 진실을 알릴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도 어, 이 젊은이들, 소수의 젊은이들이 이자가 마치 무슨 뭐 재미있는 연예인인 것처럼 착각을 하고 있는 그러한 경향이 있는데, 이자는 위장술이 굉장히 뛰어난 자다. 네, 그래서 앞에서는 연예인인 척, 뭐 또 각종 자기가 인기 스타인 척 하고 있지만 뒤에서는 재림 예수를 얘기하고 본인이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하면서 각종 종교 장사, 상상도 하지 못하는 천국 티켓, 뭐 대천사 판매, 그 대천사가 마치 주식 투자에 도움을 줄 것처럼 홍보하는 그러한 영상들이 깔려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되고, 내 가족과 형제 등이 이자의 피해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것 또한 주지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